아, 오늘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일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아, 심리학에서 누미노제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 독일의 철학자 아, 루돌프 오토가 신비스러운 것이라고 하는 그 책에서 이 말을 처음 사용했습니다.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두렵고 떨리는 신비로운 체험, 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 누미노제의 세계가 있습니다. 바로 지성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찾아오신 장소가 바로 지성소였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장소는 제한을 받습니다. 완전한 구분과 시간적인 제한이 있어서 일 년에 딱 한 번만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아무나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 아니고 대제사장 한 사람만 일 년에 한 차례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아, 이 지성소에 절대자 우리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신앙인인가 하면 저 지성소가 있는 사람이 신앙인입니다. 아, 구별된 시간, 절대적 시간이 있는 사람, 구별된 공간을 가지고 하나님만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이 신앙인입니다. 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일꾼 첫째는 성령님의 임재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리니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모세는 내가 나를, 내 인생을 주도해간다, 내가 산다 라고 하는 청운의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나이 사십 대에 외출을 합니다. 자, 거기서 동족이 애굽 사람에게 곤란한 일을 당한 것을 보고 그만 그를 쳐 죽이고 말았습니다. 자, 결국 그는 도망자 신세가 되어서 미디안 광야로 도피하여 나그네 삶을 살아갑니다. 자, 그렇게 사십 년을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돌보며 살다 보니까 절망의 꿈도 시들고 민족을 향한 끌었던 의분도 사라졌습니다. 그저 평범한 시골 목자가 되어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날처럼 양떼를 몰고 가는 중에 호렙산에 이르렀고, 이르고 거기서 불붙은 떨기나무를 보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모세가 그런 광경을 보는 것은 여러 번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뜨겁고 건조한 날씨로 인해 광야에서 나무가 타는 것은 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날은 달랐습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타지 않습니다. 모세가 목자로 일상, 일상생활을 반복하고 있을 때에 절대의 세계, 누미노제의 세계가 열렸습니다. 자, 불이 붙었으나 타지 않은 가시 떨기나무, 이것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자, 가시는 출애굽, 어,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어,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어졌습니다.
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난 이후에 가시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가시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또 수고하였습니다마는 수고에 합당한 열매가 없도록 하는 것이 가시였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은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가시는 고난 가운데 사망과 저주의 짐을 지고 있는 인간의 실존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 나이 팔십에 이제 와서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가시적인 대답이 떨기나무에 붙은 불꽃이었습니다. 가시떨기나무는 구불구불 휘어져서 쓸모없는 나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건축의 기둥은 사용하지 못할 뿐더러 서까래조차도 사용할 수 없는 것이 이 떨기나무입니다. 이 보잘것없는 떨기나무는 지금 노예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기도 하고, 또 사십 년 동안 장인의 양떼를 치고 있는 시골 목자 모세를 상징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불꽃이 활활 타오르는데 나무를 태우지 않습니다. 여기에 깊은 영적 의미가 있습니다. 모세야, 사십 년 전 너 자신을 태워 내 일을 하려고 했다. 그러나 너는 잠시만에 꺼져버리고만 재밖에 남지 않았지 않느냐. 그렇습니다. 우리는 기껏해야 잠시 타다가 꺼지고 마는 땔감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제 알았느냐, 우리 하나님의 일은 내 몸 태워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늘로부터 능력을 받아서 하는 것이니라. 성령님의 불은 지속적입니다. 꺼지지 않습니다. 자, 그럼 왜 하나님께서 불로 모세에게 나타나셨을까요? 불의 성격이 있습니다. 불은 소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성결케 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죄악의 도시 소돔과 고모라성을 심판하실 때에 불로 흔적도 없이 살아, 불, 심판하셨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모든 죄를 성령님이 소멸시키고자 만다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입술이 부정한 자라고 외쳤던 이사야, 우리 하나님의 사자가 성전에서 숯불로 그 입술을 찢어 정결케 해주었습니다. 불은 깨끗하게 하는 힘이 있는 겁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 장대현 교회에 제이의 성령 강림이라 할 만한 성령님의 불이 강력하게 임하였습니다. 그때 회개 역사가 일어났고 평양은 한국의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별명이 붙게 되었습니다. 레위기 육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성전 안에 항상 불을 피워 꺼지지 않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불같은 성령님의 임재가 항상 교회 안에 있어야 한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성령님의 바람이 불기를 원합니다. 회개의 바람, 열심의 바람, 헌신의 바람, 사랑의 바람, 생명의 바람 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쓰시는 일꾼 두 번째는 신발을 벗어야 합니다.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나이 팔십 세, 인생으로서는 끝난 사람을 놓고 하나님 방법으로 사용하시는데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당시 신발은 자유인만 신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은 신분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왕이 신는 신발은 분명히 달랐습니다. 귀족이 신는 신발도 달랐습니다. 평민이 신는 신발은 따로 있었습니다. 귀족이 아무리 돈이 많다 하더라도 왕이 신는 신발을 신을 수는 없었습니다. 만약에 왕이 신는 신발을 해, 만들어 입고 만들어 신고 다니면 이것은 반역 행위로 간주하여서 사형에 처해지기도 했답니다. 자, 그런데 노예는 신발을 신을 수가 없습니다. 맨발로 다녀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는 이 의미는, 모세야, 너는 이제부터 나의 종이다, 나의 노예다, 그런 의미입니다. 노예는 주인이 맡긴 일에 거부할 권리가 없습니다. 주인이 가라 하면 가는 것이고 주인이 멈추라 하면 멈추는 것이 노예입니다. 자, 헬라어 노예는 휘페리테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 말은 아래에서라고 하는 말과 노를 젓다라고 하는 말이 합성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휘페리테스, 이 노예라고 한 말은 배 밑에서 노를 젓는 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화 배너를 보시면은 노예들이 배 밑에 들어가서 노를 젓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깥을 볼 수가 없습니다. 오직 북치는 사람의 소리에 맞추어서 앞으로 가라 하면 가는 것이고 멈추라 하면 멈추는 일을 하는 겁니다. 노를 저었다고 해서 보상이 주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목숨을 다하여 일할 뿐입니다. 배 밑에서 일하는 노예들은 발에 사슬을 묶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가 침몰하면 함께 수장을 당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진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노예입니다. 자, 그런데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 보면은 우리를 노예와 같은 단어인 일꾼이라 그랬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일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발이 묶인 사람들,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운명을 가진 사람들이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하나님 앞에서 귀한 일꾼을 세웁니다. 교회의 직분은 계급이 아닙니다. 앞에서 굳은 일을, 굳은 일을 할 사람을 뽑아 세우는 겁니다.
그러므로 피택되었다고 우쭐할 필요도 없어요. 내가 못되었다고 기죽을 필요도 없어요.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장로로, 집사로, 권사로 피택되었다면 그만큼 책임과 의무가 그에게 따르는 겁니다. 그것을 이행하지 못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꼭 책임을 물으십니다. 자, 교회의 정책이 말씀에 비추어서 이단적 요소가 없다고 한다면 함께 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중직입니다. 여러분, 다른 거 없어요. 그 정책에 함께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저 사람은 참 개성이 있어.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결코 좋은 평가는 아닙니다. 좋은 의미가 아닌 거예요. 교회가 하는 행사에 무슨 억한 심정이 있는 것도 아닐 텐데 일 년 열두 달 교회 행사에 단 한 번도 참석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분명히 그 사람은 중직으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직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사역이 중요하다고 그곳에서 의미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사도행전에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죄책감에 못 이겨서 목을 메고 자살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결혼이 되니까 그 길을 채워넣는데 두 사람을 공천하는 겁니다. 한 사람은 맛디아고 또 한 사람은 바나바입니다. 누가 되느냐? 맛디아가 그 한 사람을 채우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을 잘 보시면은 맛디아라고 하는 그 이름이 거기서 한번 등장하고 난 이후에 맛디아가 어떤 사역을 했는지, 무슨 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성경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공천에서 낙선, 어, 경합하다가 낙선한 이 바나바는 그 사역과 함께 성경 곳곳에 그 이름이 남겨져 있습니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직분에 상관없이 사역에 순종함으로 동참한 그 사람을 우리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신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것은 사역인데 사역의 자세는 신발을 벗는 것입니다. 종의 자세입니다. 종의 자세로 있는 자리에서 성실하시면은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그 이름을 높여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성경은 신을 벗어야 하는 경우를 여러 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성결을 요구하실 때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제가 받드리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이 발의 신이라고 하는 것은 일차적으로 발을 보호해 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신체 가운데 가장 어, 그 발을 보호하기 때문에 가장 더럽혀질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신발입니다. 더러워집니다. 먼지와 오물과 이 모든 것들이 묻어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에 살다가 더러워진 우리의 인간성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 먼저 성결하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먼저 벗어야 할 신발은 성결치 못할 때에 우리가 신발을 벗어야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혈기의 신발을 벗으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모세는 장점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온유함이 가장 으뜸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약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약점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혈기였습니다. 혈기로 사십 세 때 애굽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하고 난 이후 광야에서 목이 가랄 때에 하나님께서 반석을 명하여 샘물을 내라고 말씀하셨지만은 혈기를 이기지 못하고 반석을 두 번 때렸습니다. 말씀을 벗어났습니다. 결국 이 사건 때문에, 이 혈기 때문에 모세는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음을, 죽음을 맞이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모세의 신발은 바로 혈기였습니다. 자, 세 번째, 신명기 이십오 장 구 절 말씀에 불순종의 신발을 벗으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절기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자, 여기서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하면은 계대 결혼을 거부한 자에 대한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 고대 국가에도 보면은 형사 취수제가 있었습니다. 형이 자식을 낳지 못하고 죽게 되면은 동생이 형수를 취하여 그 아이는 형의 자녀로 대를 이어주는 거예요. 이게 형사 취수인데 이 고대 이 이스라엘 근동 지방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와 비슷한 계대 결혼이 있었습니다. 거절한 자, 이 계대 결혼을 거절한 자가, 자에게는 신을 벗기고 그 얼굴에 침을 뱉음으로 형제 기업을 이을 자격이 없음을 공식적으로 선언을 하는 겁니다. 자, 룻기 사 장에 보면 보아스가 나오미의 그 집을 무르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보아스가 후순위자였습니다. 그래서 장로들 앞에서 기업을 물을 수 있는 선순위자에게 빚으로 넘어갔던 나오미 집을 사서 그 기업을 물으라. 자, 이것을 선택적 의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선택적 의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강제적 사항이 아닙니다. 내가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이것이 선택적 의무입니다. 선순위자가 처음에는 빚으로 넘어갔던 밭을 대신 사주고 죽은 친족의 아내였던 룻과 결혼하여서 기업을 물려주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금전적 손해가 너무 큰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신을 벗습니다. 나는 못하겠소. 선택적 의무를 포기하니까 후순위자인 보아스가 자기 돈으로 그 밭을 다시 사서 기업을 물르기 위해서 그 룻의 아내와 결혼하고 기업을 물려주는 거예요. 후에 보아스와 룻 사이에 낳은 아들이 오벳입니다. 오벳 아들이 이새입니다. 이새 아들이 누굽니까? 그 유명한 다윗 왕입니다. 다윗 왕의 혈통을 통하여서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오셨습니다. 오늘 임직자들은 물론이고 우리 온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내게 오는 선택적 의무를 거절하지 마십시오. 연말이 되면 교회들마다 인사 문제 때문에, 조직 때문에 종종 어려움을 겪는다고 그래요. 나는 이 부서 싫은데 왜 나를 여기 넣냐고. 다른 사람은 좋은 보직 주고 나는 왜 쓸데없는 자리에 나를 보냈냐고. 나는 하기 싫다, 안 한다, 한다. 교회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강제성과 구속력이 없습니다. 억지로 시킬 수가 없습니다. 대신 우리에게는 선택적 의무가 있는데, 이때 우리가 주님의 일꾼이라고 하는 이 개념을 잘 정립하면은 어떤 일에든 우리는 충성할 수가 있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말씀, 일 절에서 이 절에 보시면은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여기서 충성이라고 하는 말을 한문으로 보게 되면은 가운데 중자의 마음심자가 충자 아닙니까? 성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 은혜 이룰 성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것, 그게 충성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고집대로 교회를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고 말씀대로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바로 뒤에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에 보면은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다윗이 얼마나 성군입니까? 다윗이 왕이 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법궤가 방치되어 있는 것이 못내 가슴 아팠습니다. 그래서 이 법궤를 왕궁으로 다윗성으로 옮겨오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고 오랜만에 이 법궤를 다시 모셔오는 그런 사, 그 행사이기 때문에 이 다윗이 그만 실수하고 말았습니다. 말씀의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원래 법궤를 옮길 때는 어떤 규정이 있습니까? 제사장이 어깨에 메고 옮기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의 열심이 지나치다 보니까 그 말씀의 선을 넘어버립니다. 군대를 동원했습니다. 새 수레를 만들어서 하나님 말씀의 법궤를 거기에 싣고 거창하게 국가 행사를 이제 치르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놀란 소가 뛰는 바람에 법궤가 땅에 떨어지고 그것을 떨어지지 않도록 애썼던 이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말았습니다. 사람이 죽고 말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법궤를 옮길 수가 있었겠습니까?
자, 충성은 아니지요. 다윗이 좋은 마음으로 했지만은 이것은 충성이 아닌 거예요. 충성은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않는 겁니다. 정해진 방법에 따라 옮기는 것이 충성입니다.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맞이하고 기업을 무르게 한 것은 손해보는 일입니다. 그러나 말씀 따라서 자기에게 왔던 그 선택적 의무를 손해가 되더라도 기쁨으로 감당할 때에 예수님의 족보에 그 이름이 올라가는 최고의 보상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남부가족 여러분, 나에게 오는 선택적 의무를 수행하려면 손해도 보고, 손해도 오고 고통이 따르고 낙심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순종함으로 기쁨으로 감당하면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 보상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 세 번째는 광야의 훈련을 시키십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그곳에서 장인의 양떼를 치는 목자로서 생활을 했습니다. 자, 광야는 옛사람을 처리한 곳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말씀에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여기서 그릇 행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기준이 없다 그런 뜻입니다. 충동대로 기분 내키는 대로 뱉어버리고 모든 기준이 자기 감정이고 충동인 거예요. 그러나 고난을 당한 이후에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이제 기준이 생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기준이 생긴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기준이 없는 사람은 여러분 마 삶이 방탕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기준이 딱 서 있으면은 내가 넘어야 할 선인지 넘지 말아야 할 선인지 분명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볼 때도 안정적인 성품을 가졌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광야는 낮에 머리가 벗겨질, 벗겨질 만큼 더운 곳입니다. 밤이 되면 영하로, 영하의 날씨로 떨어져서 간혹가다 얼어 죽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날씨, 날씨다 보니까 땅도 견디지 못하고 푸석푸석해져 버립니다. 척박한 땅으로 변해버립니다. 마찬가지로 인생의 광야를 지날 때에 우리는, 우리는 너무나 큰 감정의 기복을 경험합니다. 기분 좋은 날은 잘 살 것 같다가도 어려운 날이 되면 어디까지 떨어질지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올렸다 낮추었다 올렸다 낮추었다 하시는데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은혜 받을 때는 하나님께서 금방 나에게 응답해 주실 것 같은데 실패의 현장을 또 만납니다. 가정에 들어가면 애들이 말 안 듣습니다. 집에 들어가면 부부의 갈등이 생깁니다. 회사 들어가면 윗사람에게 치이고 아랫사람들에게 또 치이고 말이죠. 그냥 죽고 싶은 마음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진액이 다 빠져서 탈진하는 것이 광야입니다. 그러니까 광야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해졌습니다. 우리의 힘을 빼기 위해서입니다. 내 자아, 내 고집 내려놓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광야를 허락하십니다. 기드온의 삼백 용사를 보십시오. 적군이 쳐들어왔습니다. 나를 구합시다 그랬더니만 삼만 이천 명이 모였습니다. 삼만 이천 명, 그 정도면 전술이 뛰어난 지휘관만 만나면 한번 해보지, 해볼만 하지 않겠습니까? 또 개인적으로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면 충분히 승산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무 많다고 하는 겁니다. 당신들 가운데 전쟁이 무서운 사람 돌아가라 그랬더니만 돌아가고 만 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도 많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시내가로 데리고 와서 물 먹는 모습을 보고 다시 선발을 하는데 다 돌려보내고 삼백 명만 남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삼백 명 가지고 어떻게 전쟁을 치릅니까? 전쟁을 준비하는데 준비하는 그 방법을 보면 기가 막힙니다. 횃불을 준비하고 항아리를 준비하고 나팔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전쟁 준비겠습니까? 삼백오십 명이 십삼만 오천 명 이 미디안과 연합군을 상대한다. 일 대 백, 일 대 사백오십이에요. 이거는 불가능한 전투 아니겠습니까? 그 삼백 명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서 전쟁을 준비시키는데 그것은 무슨 의미냐 하면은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다 빼는 겁니다. 하나님을 고백할 때까지 힘 빼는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돌아보시면은 내 잘난 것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잘난 것 있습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몇 가지나 될까요? 몇 년 전에 경주에 지진이 났을 때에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었습니까? 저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도망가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앞에 광야를 배열하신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낮아지시고 겸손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광야는 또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곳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 절입니다. 저희 마음은 살쪄서 지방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세상이 너무 좋아 교회를 떠납니다. 동창회다 계모임이다 얼마나 즐길 게 많습니까? 여기저기 정신없이 쫓아다닙니다. 이런 것을 보고 아, 사람들의 마음이 살쪘구나, 지방질이 끼어서 끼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교만하게 하나님께 대적하는구나. 그래서 철저하게 고독 속에 빠뜨리십니다.
자, 예를 들어서 극장에 갔습니다. 극장에 불이 켜져 있으면 우리가 온전히 영화를 감상할 수가 없습니다. 옆 사람 움직이는 거 다 보이고 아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다 보이고, 그러면 영화가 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불을 끄게 되면, 내 주위가 깜깜하게 되면 온전히 우리는 스크린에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세상은 볼 게 너무 많습니다. 유혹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의지할 것이 너무 많잖아요. 좋아할 만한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깜깜하면 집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불을 끌 때가 있습니다. 인간관계를 끊어서 철저하게 고독하게 만듭니다. 물질의 핍절함을 주셔서 비참한 가운데 들어가게도 하십니다. 그때는 어떤 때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라고 하는 사인입니다. 여러분, 고독은 외로운 것이지만 하나님께만 우리가 집중만 할 수 있다면 그 고난은 유익이 됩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모세는 잘 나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낮추셨습니다. 얼마나 낮추셨던지 출애굽기 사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이니이다. 나는 말을 잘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모세가 정말 말을 잘 못한 사람이었습니까? 아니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그 모세의 위대한 웅변이 나옵니다. 굉장히 말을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많이 배웠던 사람, 왕의 후계자 수업을 받았던 사람 아닙니까? 모든 학문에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었는데 사십 년간 광야 체험한 이후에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까 겸손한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광야는 심령을 가난하게 하는 곳입니다. 옛 자아를 처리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곳입니다. 나를 정결케 하셔서 주님의 신실한 종으로 세우기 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에 세우실 때에 원망 불평할 것이 아니라 왜 나를 광야에 직면케 하시는지 빨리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도 벗어야 할 신발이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골로새서 삼 장 구 절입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여러분, 교만의 신, 자기를 자랑하는 자랑의 신, 권력의 신, 명예의 신, 욕망의 신을 벗으십시오. 좌절의 신, 절망의 신, 열등감의 신, 그리고 고독의 신을 벗으십시오. 우리의 못된 구석, 더러워진 우리의 인간성 벗으십시오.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 부르심에, 예, 주님, 제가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의 노예입니다. 응답하는 여러분 되셔서 우리 하나님의 구속사에 귀히 쓰임받는 우리 남북의 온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구속사를 보게 하심 감사합니다. 모세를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시고 있는 모습을 보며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께 드려지기 위하여 준비되고 있는 사람임을 고백합니다. 열심히 훈련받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으로, 성령님으로 경험하여 우리의 삶이 성숙되고 하나님 하셔야 할 그 많은 구원의 역사를 이 땅에서 하나님을 대행하며 감당할 수 있는 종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